엄마, 뾰족 구두도 어디 있어?
응.
뾰족 구두.
뾰족구두는 저기 안에 넣어놨나 보다. 아빠 차에 있나 보다. 주원이 쓰레기 버리러 갈 거예요?
네.
잘 다녀와요.
네? 엄마 왜 안 가, 어머니?
엄마랑 같이 갈까?
어.
그래, 가자. 안 무거워? 엄마가 들어줄까?
아니요.
천천히 조심조심. 무겁지? 엄마 들어줄까?
아니.
앞에 보고 천천히. 어, 손 잡고 천천히 안 넘어지게. 가봐.
엄마 여기서 보내는 거.
맞아, 맞아. 거기 두고 오면 돼.
여기, 여기 있어.
아니, 거기 안 넣어도 돼. 주원아, 그건 안 넣어도 돼.
여기
<laughs> 아니야. 이건 여기다 놓는 게 아니고 여기다 놓는 거야.
어, 내, 내가 잘해.
여기다. 응, 주원이가 나.
야, 바닥에다 넣는 거야.
됐어? 맞아, 바닥에 놓는 거. 됐어. 춥지?
응.
가자. 들어가, 들어가.
네.
가자. 가자.
아니, 그래.
잘했어, 주원이. <laughs> 신난다.
엄마가 또 도와줘.
엄마가 또 도와줘? 거기서 끊겼어? 엄마 살짝 뜯어줄까?
네.
응, 줘봐.
여기서 꽁 켰다.
아, 오케이. 엄마가 해줄게. 도와줄게. 잠깐만. 춥네요. 팔 도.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됐죠?
어떤 거부터 해볼까?
어, 나 어, 전자 타는 거 먼저.
어떤 거?
전자 타는 거 먼저.
전, 전자 타는 거?
어.
그게 뭐야?
어, 아까 내가 봤단 말이야.
다행이다 얘기하는 거구나, 너.
어, 다행이다.
전철 타는 거.
어.
맞아? 어! 여기 있다.
엄마가 이거 줘.
자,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
엄마, 누나 봐.
자, 봐봐.
어?
음, 전철을 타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시- 늦은 거야.
어. 어.
그래서 못 탈 뻔했는데 막 뛰어서 시간에 막 겨우겨우 맞춰서 왔어. 그때 이 남자애가 뭐라고 얘기할까?
음, 타츠 있어요?
<laughs> 탈 수 있어요? 이래?
어.
<laughs> 응, 해봐. 알파벳 E.
두, 두, 두 개, 한 개.
응. 그러면 E야?
어.
맞아, 맞아. 잘했네. 통과.
응.
<laughs>
<laughs> F.
어려워, 어려워.
F 해봐. 서봐.
F는, 어, F는 너무 어려워.
서서 팔만 뻗으면 되는데? 그러면 알파벳 G는?
어, 어려워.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냐? 열 시에 나오다니. 이것도 다음날 휴가니까 가능한 짓입니다. 오늘 주말에 결혼식 두 탕 뛰고 아주 빡셌습니다. 나쪽. 다시 좀 누워서 쉬겠습니다.
오늘 겨울 진짜 엄마 안 가.
오늘?
응.
오늘 결혼식 안 가.
오늘, 오늘, 어, 운전연습 하러 안 가?
응?
운전연습.
운전 연습?
응.
<laughs> 엄마 운전면허 땄잖아. 운전 연습 안 가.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같이 소풍 가기로 했잖아. 그치?
네.
그 다음에 이거 또 넣어주세요.
어, 이건, 어, 아니, 좀 축축하고 좀 안 축축한데.
좀 축축하지? 그러면? 그래요? <laughs> 머리 조심 넣어주세요.
어,
자, 이것도 넣어주세요.
둘,
수건이 많네.
음, 세탁기 내가 들어가. 다 버려야 돼.
안 나오시나요? 다음 수건이 대기하고 있어요. 하나. 요거 눌러 전원. 음. 기다려, 그리고 기다려. 자, 이제 이거 눌러줘. 이거 눌러. 됐다. 이제 다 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 고생했어. 거의 외웠구만, 외웠어.
네, 맛있네.
네. 다녀올게요.
아빠 해야지.
아빠,
잘 다녀올게요.
어, 잘 다녀올게요.
우와, 주원이가 좋아하는 물고기 다 있다. 상어도 있어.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도토리 아니야.
엄마!
이거 무슨 열매야.
저기, 나 타요리 있나?
나무 열매야.
엄마, 제 이름은 뭐야?
쟤는 노랑이. 붕어야, 붕어. 잉어.
저 애는 뭐야?
쟤는 검정색 잉어.
엄마, 엄마, 저 애는 뭐야?
응.
주황색이야?
쟤는 주황이.
떨어졌어.
먹어도 돼. 아까 닦았잖아.
아, 니네 몇
아빠한테 뭐라고 할 거야?
음. 어머, 나 여기 다음 엄청 친하다고.
알았어요. 맛있게 드세요.
음, 음. 이 나뭇잎은 왜 안 떨어지지?
저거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떨어질 거야.
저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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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지네, 오늘은.
응.
냥냥냥냥냥.
<laughs>
와, 이제 안 들어가니까 엄청 좋다.
어린이집 안 가니까 좋아?
낮에만 보이지?
응?
낮에만 보여.
그치. 밤에는 깜깜해서 잘 안 보이지.
너, 너, 어제는 너, 나 아빠도 좋아하고 엄마도 좋아하는데, 어, 나, 어, 이제 곧 안 보일 거야.
고집 안 부릴 거야?
어, 네.
진짜지? 약속.
음,
이게 <laughs> 약속이야? 이건 최고다. 이건 최고다. 최고. 내가 최고다. 이거잖아. 약속 이렇게 해야지. 새끼손가락.
음, 나 이렇게 하고 싶어.
참네. 콩 됐다.
엄마!
엄매.
엄마!
<laughs> 너무 열심히 놀았어? 아유, 장난친다, 장난쳐.
매우자.
얘는 칠, 얘는 육.
칠. 내가 해볼게.
응.
육.
그 다음에 이건 한글인데 다야, 다.
다.
다람쥐 할 때 다.
너무 또, 또 마야짱 같은데.
어, 맞아. 걔는 한글이야, 한글. 이거 주원 이거 알지?
응.
주원아, 옷을 도대체 몇 개 사준 거야, 이모가?
뭐야?
응?
뭐야?
와, 진짜 예쁘다, 근데. 뭐야?
엄마, 나 이거 어, 이거
그래. <laughs> 귀여워. 주원이 봐.
나채 안 맞으네?
어, 걷으면 돼, 걷으면 돼. 주원 기다려봐.
나 잘았네. 어, 여기 비해줘.
알았어.
잘했네요. 안녕하세요.
이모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자.
못 살아.